오늘은 언더테일 라스트 브레스. 저 이미 이거 많이 해봤는데 잠깐 왜 또 다시 안 하면, 제가 1, 2페이즈 저번에 깬 거 아닌가? 아무튼 3페이즈 깨는 거 보여드리려고요. 저번에 3페이즈 해봤는데 못 깼잖아요. 자, 우선 공격하면 no effect 뜹니다. 이게 진짜 어려운데, 어렵지 않아요, 생각보다. 이게 처음 몇 번 해보면은 적응이 좀 돼서. 자, 버튼 부수는데 이제 여기서 오케이. 자, 버튼, 저것도 맞는 거예요. 저것도 맞는 판정이에요, 심지어. 자, 이거 진짜 유명하죠. 근데 맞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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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합니다. 두 칸씩 뛰다가, 딱 오면 세 칸씩 뛰어요. 또 두 칸씩 뛰다가, 뒤로 갈 때 한 칸씩 뛰어주세요, 이렇게. 점프. 위쪽, 오른쪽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아래쪽, 위쪽, 여기요. 이렇게 점프, 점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옛날에 제가 이거 진짜 어려워했는데, 이거 왜냐면 1페이지를 연습해야 해요. 이거 하려면 1페이지 맨 처음 공격에 이거 나오는데 저 타이밍을 외워야 하는 게 좋거든요. 이 다음에 진짜 어려운 거 나오는데 여기까지 쉬워요. 아, 이거 100% 깼다. 여기서 91점 됐어요. 이건 어렵지 않은데 이거 다음에 진짜 어려워요. 그래서 HP를 많이 들고 오는 게 좋은 거야. 80이 아니어도 한 50 이상은 들고 와야 할 정도예요. 이렇게. 지금 운이 좀 좋게 나왔는데 이거는 뭐 그냥 안 바꾸고 자, 여기까지 92 뛰면 깼습니다. 이제 뭐 다 맞아도 안 죽어요. 물론 다 맞지 마시고 그냥 대충대충 뛰어도 안 죽어요. 숲에서는 엄청 쉬운데 그 다음은 좀 대충 해줍니다.
그냥 뛰어야 돼요. 내리고 올라가면 다 맞아도 50 이상이면 다 맞아도 안 죽어요. 왜냐면 자, 지금 샌즈가 지쳤어요. 지금은 깼어요. 이제 그럼 깬 거예요. 이제 한 대 더 맞습니다. 죽어요. 그래서 레벨이 20으로 올라가요. 99 HP에다가. 자, 이런 끝입니다. 엔딩을 보면 워낙 오래 걸려서 여기까지 할 건데, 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거 상자 아무것도 안 되네. 아무것도 안 되고 저장도 안 되네요. 아, 왜냐면 저건 됐거든요. 저 뭐더라? 그 언더 스왑 라스트 그건 되는데 요건 안 되네요. 엔딩 보면 시간상 엔딩 보면 너무 오래 걸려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시죠.